안녕하세요, 재림작가입니다. 짠! 어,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. 이런 사연도 많이 왔어요. 남자가 생각하는 여자 자산이나 연봉, 직업 말해주세요. 얼굴이 일 순위라 안 볼래나? 얼굴은 일 순위 맞아. <laughs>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거 말고 그냥 뭐 이 얘기, 이 질문에 대해서 솔직하게 뭐 말을 하자면, 당연히 돈 많고 이쁘고 모든 게 완벽한 사람 싫어하는 사람은 없잖아요. 그런 사람 당연히 좋죠. 어딨어? 내 짝 어딨어? 나도. 어우, 피곤해. 근데 남자는 여자한테 사실 직업적으로 욕심이 거의 없거든요. 대부분의 제 친구들도 그래요. 제 친구들이나 뭐 저나 보는 게 사실 첫눈에 딱 느낌이 오는 그런 여자, 외모가 마음에 들고 뭐 말투나 목소리, 그리고 뭐 제스처, 표정. 근데 순위로 보자면 성품 좋고 착한 건 당연하지만, 당연히 좋지만 나보다만 착하면 돼요. 성격은 나보다만 착하면 돼. 내가 생양아치면은 생양아치는 싫죠. 근데 나보다만 착하면 돼. 내가 착해. 그럼 나보다 나쁜 사람은 사실 좀 별로거든. 성격은 나보다만 좋으면 돼요. 그리고 돈 버는 능력은 나보다 많이 벌면 좋죠. 하지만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남자가 만약 능력이 없다면. 그래서 제 주변 친구들도 여자가 막 되게 잘나가지고 우리 집안 의사니까 좀 어떻게 도와줄게 해도 거절한 친구도 있었고요. 연예인 집안의 딸 만났는데 거절했어요. 그러니까 남자는 자기의 프라이드와 자기가 직업을 갖고 능력을 꾸려나가는 거를 지향하죠. 그래서 제가 여자 자산이나 연봉, 직업 뭐 이게 범위가 엄청 넓지만 남자들한테 직업을 맞추는 건 무직만 아니면 돼요. 남자들이 뭐 결혼해가지고 왜 남자들이 외벌이 하냐, 왜 남자들이 능력이 있어야 되냐, 말은 막 이렇게 말을 해도 자기들이 일을 더 많이 할 준비는 사실 되어 있어요. 여자가 무직만 아니면 된다, 뭐 이런 생각이 강할 뿐이죠. 그리고 남자보다 여자가 일을 좀 적게 하면서 여자가 남자의 그 힘듦을 좀 내조해주고 챙겨주길 원하고, 여자가 힘든 일을 하는 걸 원하진 않죠. 괜히 남자가 더 고생하면 막 더 멋있고 막 그런 느낌 나잖아. 으이그.
이런 병.
돈은 오히려 나보다 잘 벌면 내가 복 받은 거겠지만 무직만 아니면 된다니까요. 놀고 먹는 한량만 아니면 나보다 좋으면 thank you, 나보다 적어도 용납 가능. 그 정도로 남자들은 얼굴이나 몸매, 외적 매력에 굉장히 비중이 높죠. 제가 소개팅 일을 주선하면서도 저는 얼굴 안 봐요 라고 하는 사람들, 제가 소개해주면 다 받나요 소개? 절대 아니죠. 자기들이 보는 시선이 있어요. 그래서 남자가 보는 여자가 무직만 아니면 되고, 직업도 돈 많이는 못 벌어도 뭐 출산하고서 다시 할 수 있는 일이거나 복직하고 경력 살릴 수 있는 거, 뭐 선생님이나 공무원이나 뭐 그런 거, 뭐 선생님이나 공무원을 만나기에 너무 빡세다 이러면은, 내 능력이 너무 미달이다 이러면 자격증을 갖춘 일들 있죠. 단순하게 편의점 아르바이트나 뭐 그런 아르바이트를 떠나서 가치를 파는 일들 있잖아요. 뭐 지금 당장 생각은 안 나는데 간호사나 뭐 포토샵, 엑셀 프로그램만 잘해도 굶어 죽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여자가 그냥 직업만 있고 공방을 차리고 뜨개질을 해도 그게 수익 창출로 이루어진다면 뭐 얼마를 벌고 막 무시하지 않아요. 그냥 괜찮아. 직업만 있으면 어, 멋있어.
음, 네일 아트나 눈썹 시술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 것들도 이제 기술이라고 볼 수 있고, 변호사나 검사 같은 법조인 전문직까지는 원하지 않아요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남자가 원하는 여자의 직업, 뭐 연봉 이런 거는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도 돈을 벌기 위해 가치를 제공하는 뭐 그 어떤 직업도 이 여자가 대충 뭐 시간 때워서 벌지 않고 직장에서 인정받으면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어떤 직장이든 막 뭐 쉬운 일은 없겠지만 마냥 시간 뻑이면서 돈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냥 기다리면서 오면은 물건 팔고, 이 물건을 어떻게 팔기 위해서 내가 나중에 뭐 판매직을 하면 어떻게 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다가 오면 팔고 그런 일들 말고 그냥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, 자기가 좋아하는 거, 돈 많이 못 벌어도 직업만 있으면 돼. 이쁜 얼굴로 있으면 더 좋고 기술이 있고 경력을 살릴 수 있다면 금방 이직도 하죠. 솔직히 뭐 자소서 쓰고 힘들게 직장에 들어갔는데 뭐 출산하고 퇴직하고 했을 때는 어 이직하는 것도 솔직히 뭐 쉽진 않아요. 요즘 세, 요즘 세상에는 지금 일자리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그냥 직업만 있으면 돼요. 성격 좋고 나쁜 일만 아니면 돼. 돈 많이 벌면 좋고 뭐 이쁘면 좋고 뭐 그런 거죠. 얼마나 쉬워? 어? 쉽잖아. 아, 내 화면 왜 이래? 그러니까 뭐 방구석에서 뭐 배나 긁적긁적 거리고 살이나 뒤룩뒤룩 찌고 막 그런 남자가 보는 게 사실 그렇게 막 광범위하지 않아요. 남자는 오히려 나보다 잘난 사람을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적어요. 여자는 솔직히 남자가 나보다는 나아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강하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들이 여자의 어떤 직업을 좋아할까? 그런 생각은 뭐 하지 마세요. 뭐해? 백수면 빨리 일 구하자. 일하러 가자. 그럼 안녕. 아, 내 화면 왜 이래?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파이팅!